지금 동북아시아에는 끊임없이 국방력을 증강시키면서 같은 아시아 국가들은 물론 서양의 강대국들까지 진심으로 걱정하게 만드는 나라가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위상을 떨치는 핵심적인 강대국이자 군사강국으로 부상하게 되었다는 분석이 나와 전 세계 유명 언론들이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세계 5위의 군사력을 가진 강대국 한국이 8년 내에 세계 3위의 군사력 순위로 급격한 발전을 이룰 것이라는 유력한 분석이 막강한 힘을 얻고 있는 게 분명한 사실입니다. 특히 이 사실에 대해 중국 군사 당국은 국경을 대치하고 있는 한국의 군사력 증진 계획에 큰 위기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 육군 대장이자 전 한미연합군 사령관을 역임했던 로버트 에이브러햄은 한국과 미국의 작전계획 최신화를 위한 새전략 기획지침 승인과 관련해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는 것뿐만 아니라 본격적으로 대중국형 현재의 역할에도 핵심적인 강대국으로 거듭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직이긴 하지만 미국 고위 군인사의 직접적인 언급인지라 파급력이 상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최근 새로 취임한 주한미군 사령관 역시 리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의 화상 세미나에서 궁극적으로 중국을 막지 못한다면 모두 무의미하다며 중국이 가진 수단을 북한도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언급했는데 KF-21 전투기를 포함한 현무 미사일 등 한국의 전력 자산을 더욱 강화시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주한미군 사령관의 부임은 중국 입장에서 매우 신경 쓰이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앞으로의 미국 군사적 방향성을 제시한 것이라 볼 수 있는데요. 즉 미국의 군사 포커스가 이제 중동에서 동북아시아로 옮겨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서울대 국제대학원 교수는 미중 패권 경쟁 속의 한국은 미국에게 중국 견제를 위한 최고의 카드라며 그 어느 때보다 미국에게 있어 한국이라는 나라가 미국에게 간절해진 상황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미 미국 내에서는 주한미군을 북한뿐 아니라 중국의 위협에 대응하는 역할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을 성공리에 이끌기 위해서는 한국을 핵심 파트너로 선정할 수밖에 없고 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한국의 군사력 증진에 많은 혜택을 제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의 구체적인 움직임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군사위원회는 지난 2일 의결한 2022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안에 주한미군 사령관이 북한과 함께 중국이 한국 안보에 큰 위협이 된다고 평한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데요. 에이브람스는 지난 3년 동안 중국에서 한국 방공식별구역을 침범한 사례가 300% 늘었고 소방 한계선을 따라 불법 조업을 하는 중국 어선들의 증가도 목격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러케모라 사령관에게 지휘권을 이양하고 한국에서의 31개월간의 임기 마무리와 함께 39년간의 군 복무 생활을 언론 인터뷰에서 한국에서의 생활은 제 군 생활 중 가장 큰 영광이자 최고의 보직이었다고 밝히면서 중국은 한국의 안보에 있어 최대의 위협으로 아시아 태평양 안보의 평화를 위해 미국의 대아시아 동맹은 한국 중심으로 군사 개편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특히 한국군이 현재 가지고 있는 취약점으로 전략 파견 능력과 공중 미사일 방어 체계를 꼽기도 하였는데요. 실제로 한국군은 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나 패트리어 등 지상에서 미사일을 요격하는 시스템만 보유하고 있을 뿐 해상 구축 전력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거기에 최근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개발하고 중국이 원자력 추진 잠수함으로 서해 인근에 출몰하는 등 지상뿐만 아니라 해상에서도 미사일을 요격하는 시스템 구축이 절실해졌습니다. 현재 우리의 군은 세종대왕급 이지스함 세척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탄도미사일을 최대 1000km 밖에서 탐지할 수 있지만 정작 요격할 수 있는 수단은 없어 반쪽짜리 방어 능력을 갖고 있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한국은 본격적으로 칼을 들었는데요. 최근 합동참모본부는 회의를 열어 차기 이지스 구축함 세척에 천궁3와 LSAM 미사일을 동시 탑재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동안 중국의 반발에 추진하지 못하며 우리나라를 방어하는데 왜 중국 눈치 보냐는 비판을 받았지만 이번에 천궁3에 이어 공격 능력까지 탑재한 LSAM 미사일까지 통합하여 그야말로 중국을 아연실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천궁3와 LSAM은 미국 미사일 방어국 주도로 대한민국이 개발한 이지스 시스템 전용 요격 미사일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모든 탄도 미사일 방어 시스템 중 가장 첨단으로 꼽히는 체계인데요. 천궁3의 경우 사거리와 요격 고도가 우주 공간까지 나가는 만큼 coverage가 매우 넓으며 최신 버전은 ICBM의 요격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궤도상에서 고장나거나 수명을 다한 위성도 파괴가 가능하죠. 현재 한국 해군의 도입이 유력한 기종은 천궁3 블록입니다. 이 미사일의 최대 사거리는 900km, 최대 요격 고도는 500km 정도입니다. 이 미사일은 극단적으로 고도 탄도미사일 요격에 치중된 미사일입니다. 또한 중저고도 방공을 보완하고자 합니다. 이번에 도입이 결정된 LSAM 미사일은 한국 해군의 주력 미사일로 함대군 미사일 본체와 암남 공대군 미사일 탐색기를 결합해 만든 것입니다. 미사일 디펜스 체계이지만 사실상 공격 능력도 부여되어 있는데 항공기와 순항미사일은 물론 탄도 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고 함정도 타격할 수 있는 다용도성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이로써 중국의 반발을 모두 무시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사실 중국의 압력 때문에 한국의 방어 수단을 포기하겠다는 생각은 말도 안 되는 논리입니다.
중국이 반발하는 이유는 한국에 비해 우세한 부분이 바로 핵전력과 같은 비대칭 전력인데 이를 한국군이 극복하려 하자 위기의식을 느끼는 것입니다. 체계는 주한 미군이 도입하는 거라 미국에 대항한다는 핑계거리가 있어도 천궁3는 한국 육군의 예산으로 도입하는 무기체계이기에 어쩔 수 없는 내정 간섭입니다. 애초에 한국이 왜 천궁3 체계를 도입하려는지 그 원인을 생각해보면 중국의 이런 반응은 어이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은 한국 전역과 일본, 나아가 미국까지 사정권으로 두는 시리즈를 다수 갖추고 있고 한반도와 동북아 전역을 감시하는 레이더 체계도 갖추고 있으니 전형적인 내로남불의 양심이 없는 행동입니다. 실제로 2016년 8월 말 중국 언론들은 한국이 천궁3 도입을 추진하자 거세게 비난했었는데요. 해상사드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노골적으로 한국은 후회하게 될 것이라며 중국은 주변국의 군사적 위협에 대응할 만한 충분한 시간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천궁3 도입도 중국이 물고 늘어지며 훼방을 놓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는 모두 국회에게 미온적으로 반응하며 자처한 일이고 이에 따른 한미 동맹 강화와 한국의 군사력 증진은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미 국방부는 최근 연례 보고서에서 중국의 핵무기구가 빠른 속도로 확대되어 2030년에는 1,000개를 넘어설 수 있으며 이는 미국의 최대 안보 위협이라 하였습니다. 중국이 명확한 미국의 적국으로 거듭나고 있으니 한국의 군사력 강화 역시 필수적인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군사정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Thank you for watching 감사합니다. 지금 동북아시아에는